쉽고 빠르게 정보를 받아보는 방법, 영상 제목 아래에 더보기 누르시고 해당 링크를 누르신 뒤 문자 주시면 특별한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김선생입니다. 자, 하이젠알앤엠 오늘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강세 이유와 향후 주가 전망에 대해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것으로 판단합니다. 자, 오늘 하이젠알앤엠에 대해 자세히 말씀을 드릴 예정이니 관련 내용 끝까지 집중해 주시길 바라고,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투자 포인트를 담은 AI 전자책도 무료로 제공해 드립니다. 모바일 이용자분은 영상의 제목 더보기 버튼 누르시고 링크 클릭하시면 손쉽게 이용 가능하니 많이 참여해 주시길 바랍니다. 자, 금일 어, 하이젠알앤엠 급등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실 어제 오후부터 로봇주들이 정말 강하게 올라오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어, 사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이 로보티즈가 아, 강하게 이제 올라오면서 다른 종목들이 좀 올라오는 이제 그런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래서 어, 로보티즈, 로보스타 이런 엘지와 관련된 이슈가 있었기 때문에 자, 이런 종목들이 이제 강세였는데, 어, 근데 이제 오늘은 이제 하이젠알앤엠이 뒤늦게 이제 급등세를 이제 보여주고 있습니다. 어, 일단 로보티즈 같은 경우에는 어제 급등으로 인해서 경고를 먹은 상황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경고를 먹으면 수급이 잘 안 들어와요. 예, 그래서 어, 원래는 얘가 이제 대장주인데 어제 많이 오르기도 했고 경고를 맞으니까 아, 수급이 이제 일시적으로 빠져나가죠. 그리고 어, 로봇주가 하이젠 알앤엠이 어, 시, 그 장 시작 전부터 급등세를 보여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이 로보티즈를 갖고 있는 사람들이 에, 요거를 팔고 하이젠 알앤엠으로 이제 갈아타는, 자, 그런 매수세도 상당히 지금 나타나고 있다라고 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오늘 이제 로봇주들이 수급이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거든요. 특히 이제 기관 투자자들이 지금 굉장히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어, 일단 하이젠알앤엠 중심으로 많이 들어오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 지금 음, 이전부터 많이 들어왔으면 모르겠는데 오늘 강세, 어, 오늘에서야 이렇게 수급이 많이 들어오고 있고, 이 종목은 오늘에서야 장대 양봉을 보여줬기 때문에 예, 추가적인 상승세가 이제 기대가 된다라고 이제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일단 로봇주들은 여러분들이 여러 개를 보실 필요는 없습니다. 예, 그 로봇주들은 제가 항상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지만, 아, 로보티즈, 어, 그리고 이제 삼성이 보유를 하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 자, 그리고, 어, 하이젠알앤엠, 뭐 클로봇, 뭐 요 정도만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어, 실질적인 시장, 어, 중심이 되는 그러한 종목들, 어, 대장주 위주로 이제 올라가는 그런 상황인데, 예, 지금 이제 이 종목이 좀 그런 상황이고, 그리고 이제 이 회사를 이제 보게 되면은, 어, 뭐 여러 가지 사업을 또 하고 있어요. 그래서 어, 이 로보티즈가 하고 있는 뭐 액추레이터라던가, 그리고 지금, 어, 이렇게 변압기 관련된 종목에 있는 이 범용 전동기도 이렇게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뭐 요런 거 역시도 지금 업황이 좀 괜찮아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또 이들 주가도 굉장히 높잖아요. 예, 그러다 보니까, 아, 올라오는 그런 모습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고, 어, 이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새 시장 추이로 보게 된다면 시장 상황이 상당히 좋잖아요. 그래서, 어, 이전에 이제 많이 오른 바가 있는데 결국에는 지금 흐름을 봐서는 아, 여기를 돌파를 해서 추가 상승이 나올 것으로, 어, 이렇게 이제 판단을 합니다. 아, 그런데 요새 시장을 보게 되면은, 어, 급등하는 종목이 굉장히 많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여기저기서. 그래서 어, 경고를 먹으면은 주가가, 아, 일시적으로 이렇게 계속해서 안 좋아지는, 원래도 그랬는데 더더욱 그런 상황이 발생이 되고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여기저기 급등하는 종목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굳이 이 종목을 기다리는 게 아니라 이걸 팔고 다른 종목을 매매를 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그래서, 어, 지금은 이제 뭐 오늘 첫날 급등을 해서, 어, 별일이 없겠지만, 어, 추가 급등이 나와 가지고 뭐 급등이 나온다, 아, 아, 경고가 나온다, 아, 그러면은 자, 그때는, 어, 좀 차익 실현을 해주시는 게, 예, 좋을 것 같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하이젠알앤엠 주주분들은 이 점 잘 참고해서 매매에 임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여기까지 시청하신 분들, 지금부터 제가 향후 크게 오를 수 있는 대박주와 AI 관련 전자책에 대해 설명을 드릴 건데요. 관련 내용 끝까지 시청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전자책 내용인데요. 요새 AI 이슈가 핫하죠. 그래서 제가 투자에 도움 되시라고 AI 이슈와 관련주를 정리한 전자책을 제작하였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들에게 무료로 제공해 드릴 예정입니다. 정말 핵심적인 내용만 정리해 두었으니 전자책을 원하시는 분들은 공일공 육사칠일 육일육칠 번으로 전자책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대박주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매주 대박 리포트를 무료로 공개를 해드리고 있는데요. 저희 홈페이지에 보시면 투자정보 기업 리포트란이 있습니다. 여기에 대박이 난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제룡전기라는 종목은 이월 십삼일에 공개해드렸는데요. 이 종목은 무려 이백칠십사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디아이티라는 종목은 이월 이십일 공개해드렸고 육십사 퍼센트 상승 흐름이 나왔습니다. 가장 최근에는 두산이라는 종목을 사월 오일경에 공개해드렸는데 최근 칠십 퍼센트가량 상승하였습니다. 정말 대박주는 알테오젠, 엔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인데요. 작년 공개 후 아직까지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알테오젠은 공개 이후 사백 퍼센트 이상 상승하였고 엔캠은 삼백칠십 퍼센트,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은 무려 오백칠십 퍼센트 상승하였습니다. 지금 다 지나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이야기하는 거 아니냐 생각하실 수 있는데 홈페이지에 이미 내용이 남겨져 있습니다. 정확히 날짜가 나와 있고 투자 포인트에 대한 내용이 잘 정리되어 있습니다. 이 외에도 백 퍼센트 내외의 상승을 보여준 종목들이 정말 많습니다. 이 대박 리포트를 참고하셨어도 정말 성공적인 투자를 진행하셨을 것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지금 이 영상을 시청하신 시청자분들 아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최근에도 강하게 상승하는 종목들이 나오고 있고 앞으로도 이러한 역대급 종목들은 계속해서 나올 것입니다. 각설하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 알테오젠, 엠캠과 같은 역대급 상승이 나올 수 있는 대박주 리포트를 다시 공개해 드릴 건데요. 이번에는 홈페이지가 아닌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칠이라고 먼저 연락 주시는 선착순 삼백 분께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이번 종목은 차트와 거래량을 보니 오 년 이상 매집한 흔적이 보이고 매집 금액도 수천억 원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종목이 잘 갈 수밖에 없는 최신 트렌드에 맞는 강력한 모멘텀도 갖추고 있어 이 종목도 엔캠, 알테오젠, 에이치디현대일렉트릭처럼 대박이 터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두에게 공개를 하고 싶지만 재료가 많이 노출이 되면 차트가 망가집니다. 흔히들 종목에 때가 탄다고 하는데요. 자, 그렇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선착순 삼백 분으로 진행을 하고 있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 한 분도 빠짐없이 참여하시길 바라고요. 무엇보다 타이밍이 중요합니다. 선착순 삼백 명에 들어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주식 역시도 언제 어디서 사느냐에 따라 대박주가 판가름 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늦지 않게 빠르게 참여해 주시길 바라겠고요. 정리합니다. 칠이라고 써서 위 연락처로 문자 주시면 대박주 리포트를 공개해 드리고, 전자책이라고 남겨주시면은 AI 관련 전자책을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데, 정말 간절하시는 분들, 최근 손실이 커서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는 분들 문자 주시길 바랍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모두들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